자, 14번은 fx라는 2차 함수는 2x제곱 플러스 x 빼기 1 이라고 되어 있고 gx라는 1차 함수는 3x 플러스 k래. 근데 한 점에서 만나고 라고 써있어요. 여러분들 한 점의 동그라미, 2차 함수랑 1차 함수가 한 점에서 만나려면 무조건 뭐밖에 안 돼? 접하는 밖에 안 되죠. 접한다는 얘기를 그렇게 써놓은 거야. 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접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뭐 해주면 돼? Fx랑 gx를 같다고 두고 d는 0 써주면 되죠? 위에 거랑 똑같이 푸는 거지. 그래서 2x제곱 더하기 x 빼기 1과 3x 플러스 k가 같다라고 두면 2x제곱 빼기 2x 빼기 k 빼기 1은 0. 여기서 4분의 d는 0 이거 해주면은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2 마이너스 k 빼기 1. 이거 계산할 때 주의해야 됩니다. 맞죠? 요 마이너스 한 다음에 2는 얘, 그 다음에 뒤에 거 얘 그대로 넣은 거야. 이렇게 통째로. 이해돼? 1 플러스 2k 플러스 2는 0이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2분의 3. k 값 일단 구했어요. 맞죠? 근데 이 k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우리가 구한 두 번째는 뭐냐면 교점을 구해야 돼. 근데 교점을 위해서 뭐라 그랬어 내가? 근이라 그랬죠? 근? 그래서 2x제곱 더하기 x 빼기 1과 3x 빼기 2분의 3이 같다고 두고 2를 곱하면은 4x제곱 플러스 2x 빼기 2는 6x 빼기 3. 그럼 4x제곱 빼기 4x 플러스 1은 0이다. 그럼 얘는 2x 빼기 1의 제곱이거든? 맞죠? X는 얼마 나와? 2분의 1. 그래서 x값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어디다 집어넣어? 자, 여기가 2분의 1이라는 거야, 여기 x좌표가. 근데 여기에 2분의 1만 구하는 게 아니라 y값도 구해야 되겠지. 근데 이 점은 2차함수에 집어넣어도 되고 1차함수에 집어넣어도 돼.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는데 당연히 어디다 넣는 게 편해? 이 뒤에 거 넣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2분의 1 집어넣어주면 얼마 나와? 2분의 3 빼기 2분의 3이니까 0이 나오네요. 따라서 요게 A, 요게 B, 요게 K. 그죠? 그럼 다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16. 2020의 10승 플러스 2022의 5승 더하기 2를 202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걸 구하는 건데 <coughs> 원나머나 적었죠? 그죠? 자, 그랬을 때 나는 202라는 수를 x로 바꿔줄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2020은 202에다 얼마 곱한 거야? 10을 곱한 거죠. 이렇게 바꾸면은 여러분들 2020이 아니고 2022네. 2022는 10x 더하기 2잖아. 이해돼? 얘는 10x 더하기 2의 10승. 여기도 10x 더하기 2의 5승 더하기 1은 202. 그러니까 202가 x죠. x 곱하기 q 더하기 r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r 구하는 거지. r. 맞아? 그럼 r 구하기 위해서 x 얼마 집어넣어? 0 집어넣어. 그럼 여기 날라가고 여기 날라가서 2의 10승 더하기 2의 5승 더하기 1은 q 곱하기 0이니까 여기 0 더하기 r. 우리가 구한 답은 뭐야? 일단 얘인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7로 나눈 나머지가 있어. 예를 들어서 30을 7 곱하기 4 더하기 2라고 써. 문제가 없죠. 하지만 이거를 누군가가 이렇게 썼다고 치자. 7 곱하기 1, 23. 그럼 나머지가 무려 23이야. 7로 나눴는데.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되거든. 왜냐면 얘가 더 나눠줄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나머지는 나눈 수보다는 작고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항상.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얘를 23을 뭐로 만들어주고 싶냐면 2로 만들어줘야 돼. 얘로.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주면 되냐면 23을 한 번 더 7로 나눠주면 나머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떻게 하나요? 얘를 뭐로 나눠주면 돼? 이 x로 한 번 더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지금 나머지 얼마야, 여러분들? 2의 14 얼마야? 1024. 2의 5승은 32고 더하기 1. 그럼 나머지 얼마 나왔어요? 무려 1057 이렇게 나왔죠? 근데 1057은 지금 나눈 수가 얼마? 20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057이야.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다시 한 번 더. 1057을 뭐로 나누는 겁니까? 202로 나눠서 요 R' 얘를 찾는 거지. 그래서 1057은 202로 나눠줘봐. 5. 얼마야? 10 10 맞나요? 47이 답이다. 자, 16번 됐고요. 17번 갑니다. 자, 17번은 어제 풀었던, 아까 풀었던 문제랑 뭔가 비슷합니다. 느낌이. 루트 2i, 그 다음에 1 플러스 i 이렇게 써 있는데, 위아래다가 루트 2i를 한번 곱해볼게요.
분모를 유리하는 거죠. 그럼 얘는 2i제곱. 그죠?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 루트 2i 플러스 루트 2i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분의 루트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2i. 그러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2분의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사실 하고 보니까 별로 의미가 없네요. Z제곱을 해주면, 자, 요게 지금 원래 Z였죠, 이거? 맞지? 이거를 제곱을 해볼게. 그럼 루트 2i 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을 했더니 2i의 제곱 분의 1 플러스 2i 빼기 1 이렇게 나와. 그럼 이거 없어지면서 얼마가 돼? 마이너스 2분의 2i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i가 나오죠. 이거는 유의미합니다. Z 4승 얼마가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그지? 맞아? Z 6승은 Z2승이랑 Z4승 곱하면 됩니다. 얘네들 곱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얼마야? I. Z 8승은 이거 제곱하면 돼. 1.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2, 4, 6, 8밖에 없거든. 그래서 Z제곱 더하기 2Z4 3Z6 4Z8. 요거를 Z제곱은 얼마니? 마이너스 I. Z의 4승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3 곱하기 I. 그 다음에 4 곱하기 1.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지. 이해돼? 그러면 이거 숫자 두 개는 2. 이거 두 개에서 얼마야? 2i. 2 플러스 2i가 답이다. 1번이 답이겠네요. 이해되셨나요? 자, 18번. 자, 18번은 원나먹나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마이너스 4고요. Fx를 이번에는 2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또한 마이너스 4입니다. <coughs> 맞나요? 그럼 얘 넘겨봐, 왼쪽으로. Fx 플러스 4는 x 플러스 1 q1x. Fx 플러스 4는 2x제곱 플러스 3의 q2x입니다. 어? 그러면은 fx 플러스 4라는 애는 이 몇 차식이야, 여러분들?
4차 다항식이야. 4차 다항식. 맞지? 그런데 fx 플러스 4는 인수분해했을 때 위에 보니까 x 플러스 1 곱하기 어떤 수로 인수분해 되네? 그러니까 요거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되겠죠. 얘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fx 플러스 4는 뭐라고 써야 되냐면 x 플러스 1도 인수가 있어야 되고 2x제곱 플러스 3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해돼? 그 다음에 곱하기 어떤 다른 식이 이렇게 존재하겠죠. 근데 얘는 4차식이기 때문에 여기는 요만큼이 3차식이니까 여기는 1차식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기다 원래는 ax 플러스 b라고 쓰는 게 정석인데 지금 잘 보면 최고차항에서 얼마라고 써있어? 1이라고 써있는 거 보여? 그럼 얘네들 곱하면 얼마야 이거? 2x 세제곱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 얼마가 돼야 될까? 2분의 1x가 되어야만 1이 되겠지. 이해돼? 여기를 넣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넣어주는 거. 2분의 1x가 되어야만 최고차의 계수만 딱 뽑았을 때 x 4승이 되는 거야. 근데 뒤에 있는 얘 상수항 모르니까 k라고 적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거 써주면 끝이야, 사실 문제는. 이해되나요, 이거? 그러면 첫 번째 x에 이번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그랬더니 f 마이너스 2 더하기 4는 마이너스 2 넣었어. 그럼 여기 1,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2 넣어주면은 4, 2, 8, 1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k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 2를 집어넣어요. 그럼 f에 2 더하기 4는 3 곱하기 11 곱하기 1 더하기 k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그럼 얘 계산하면 뭐야 이거? 마이너스 11이니까 11 빼기 11k. 얘는 얼마야? 33. 33 더하기 33k. 계산 이해되죠? 여기까지? 그랬을 때 얘는 이제 보지 마. 다 계산한 거니까 이거 두 개를 뺄 거야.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면 뭐야? F2랑 F-2가 똑같다는 거 보여 안 보여? 나에. 나 조건에 보이죠? 그럼 얘네들 빼면 얼마가 돼? 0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없어지니까 0 되겠지? 그럼 왼쪽은 전부 다 0이야 그냥. 이해돼? 그 다음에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22. 그 다음에 이거에서 이거 빼면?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더라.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2분의 1x 빼기 2분의 1 해서 0 넣어주면은 답이 나옵니다. 됐어요? F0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0 넣어주면 답 나와. 계산하면 아마 2분의 10, 마이너스 2분의 11인가?
네.
그 2번 나올 거야. 자, 논술 2번입니다. 아, 논술 1번. 자, 논술 1번은 여러분들 이 정도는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거 내가 그 나머지 정리할 때 원나못나 설명하면서 많이 했잖아, 이거.
자, px는 2x제곱 플러스 3x 빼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거는 q1x 나머지가 3x 플러스 1이고 얘는 2, 1, 1, 2 인수분해하면은 마이너스 여기 붙어서 x 플러스 2, 2x 빼기 1, q1x 더하기 3x 플러스 1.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전혀 없죠? 인수분해. 이게 첫 번째 식입니다. 두 번째 식은 x 빼기 1의 px를 뭐로 나누었을 때? X 빼기 1 더하기 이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rx다. 자, 원나무나 적었어요. 1단계 뭐였어? 우리 했던 거. 원나무나. 2단계 뭐였어? 2단계 뭐였어? 나눈 식 2. 아, 나눈 식이 아니야. 나머지 차수 얼마야? 두 번째 단계 나머지 벌써 까먹었어? 나머지 차수였잖아. 얘 몇 차야 이거? 그럼 얘 RX 몇 차야? 이거 적어주는 게 두 번째 단계였잖아. 세 번째 단계 뭐야? 여러분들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니까? 이거 오더노트 한지 얼마나 됐다 이걸 까먹어? 뭐야? 세 번째 단계는 나눈 식이 0이 되는 값 넣어주는 거잖아. 아니 이거만 하면은 그냥 답 나오는 거야. 내가 이거 3단계만 하면 풀 수 있다고 그랬잖아 항상. 안 그래? 그러면은 x에 얼마 집어넣어? 1 집어넣어. 이런 거 적어줘야 돼. 안 그러면 실수합니다. 그럼 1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 돼요? 0. 그럼 a 플러스 b는 0 되지. 이번에 뭐 집어넣어 x에? 그렇지, 마이너스 2. 그럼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3 곱하기 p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2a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럼 p 마이너스 2가 얼마냐면 바로 여기서 구하는 겁니다. 자, p 마이너스 2 얼마인가요? 여기 0이고 마이너스 2 여기 넣어주면 마이너스 5니까 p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5. 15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b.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하면은 <coughs> ab 나와 안 나와? 그거 나오면은 여기다 넣어주면 답입니다. 됐죠?
자, 논술 2번. Fx는 x제곱 플러스 2, gx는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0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최대 최소 구할 때에는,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구할 때에는, 우리 이차함수는 상가보니까 그 고쟁이를 안 풀었네. 이차함수까지는 해야 되는데. 우리 방정식까지 했지.
저 2차 함수까지.
너 이차함수까지 했다고?
네.
<coughs> 자, 최대 최소 구할 때는 먼저 뭘 살펴봐야 되냐면 제한 범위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 얘 제한 범위 없지. 여러분들 값이라는 게 무슨 값이야? 얘는 x값이야, y값이야? 수학에서 말하는 값은 모두 y값입니다. 그러니까 y값은 뭐야? 높낮이거든, 높낮이. 그럼 얘를 그렸다고 생각해봐. 그래프 이렇게 되지. 맞아요? 그럼 언제가 제일 높아? 꼭지점일 때가 제일 높은 거야. 그 제한 범위가 없다면, 그러니까 모든 범위를 다 따진다면 그냥 무조건 뭐만 구하면 돼? 제한 범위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최대 최소값은 둘 중에는 무조건 꼭지점이 결정하게 된다. 제일 작을 거 아니야. 제일 크거나. 그지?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이 마이너스 2분의 1을 묶어주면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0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16이니까 플러스 18 이렇게 되죠. 되나요? 그럼 4,18 이렇게 내려가요. 맞죠? 일단 답은 여기서 18입니다. 1번 답은. 됐어요? 얘가 그래서 뭐라고? gx야. 근데 fx는 뭐야? x제곱 플러스 2지. x제곱 플러스 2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4를 넣으면 16 더하기 2니까 18이죠. 얘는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 이렇게 생기는 거지. 됐죠? 네, 이렇게. 자, 그럼 y는 t는 뭡니까? Y는 t. 얘는 이렇게 그어지는 거야. 이렇게 y는 t. T. 예를 들어 y는 1이면 여기다 그어지는 거고 y는 2면은 여기 2니까 이렇게 그어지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내가 하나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었어. 그럼 몇 점에서 만나? 하나, 둘, 셋, 네 개 점에서 만나지. 그죠? 이해되나요? 근데 내가 녹색 선을 그었을 때 몇 점에서 만나야 돼? 세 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세 개. 그래서 일단 T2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하나, 둘이니까 얘 돼, 안 돼? 이게 안 됩니다. 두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또 하나, 하나 보이죠? 어디나요? 여기입니다, 여기. 하나, 둘, 셋. 여기가 t가 얼마인지를 구하려면 이 점의 좌표를 구해야 돼, 이 점. 이 점 뭐야? 이거 이름이 뭐죠? 교점입니다, 교점. 바로 이 두 함수의 교점을 나타내고 있는 거지. 이거 뭐 그래프만 그리면 이렇게 생겼잖아, 지금. 그지? 여기잖아요, 교점. 여기랑 여기거든? 그럼 이 교점의 x좌표는 뭐야? 이 알파 베타는? 근이죠. 바로 튀어나와야 돼, 이렇게. 아까 얘기했지? 그러니까 이게 엄청 중요한 내용이어서 계속 나와. 시험 하나인데도 이게 몇 문제씩 있거든. 맞아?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0을 같다고 뒀을 때 여기서 이제 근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넘어가면 2분의 1x제곱 빼기, 아니다. 넘어가면은 2분의 3x제곱 빼기 4x 빼기 8은 0. 그럼 3x제곱 빼기 8x 빼기 16. 8, 2, 3, 4, 4. 응? 안 되네? 인수분 어떻게 되나요? 8, 2. 어? 안 되는데? 인수분해가? 계산 어디 틀렸죠? 마이너스 4x. X제곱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더하기 10 맞잖아. 그럼 넘어가면은 2분의 3x제곱 빼기 4x 빼기 8 맞는데? 4, 4? 12, 4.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하면 되네요. 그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분의 4랑 4 이렇게 두 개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가 어디냐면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는 거지. 여기가 두 번째 교점인 4가 되는 거고. 이해돼? 그래서 답은 뭐야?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4라고 또 답 쓰면 안 됩니다. 왜? Y 값은 얘는 지금 무슨 값이야? X 값이야. 마이너스 3분의 4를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넣었더니 9분의 16 더하기 9분의 18, 9분의 34. 여기는 9분의 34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 녹화를 해서.